안녕하세요. 토선생입니다. 오늘은 햇박스 수업을 했어요. 사진 속 작품은 동래에서 오신 제이양의 작품입니다. 먼저 사용된 소재부터 설명드릴게요. 장미 세 종류, 헬레보루스, 수국 열매. 사진은 나와 있지 않지만 브러싱 브라이드까지 들어갔습니다. 먼저 햇박스에 폼을 세팅하시고요. 수국 열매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처리를 해줍니다. 그 이후 장미를 삼각 구도가 될 수 있게 꽂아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오늘 세 종류의 장미를 준비해 봤습니다. 먼저 연한 주황색의 장미로 삼각구도로 꽂아주고 난 뒤 약간 분홍빛을 띠는 장미로 또 다시 삼각구도로 만들어주도록 꽂았어요. 그 다음에 남아있는 한 종류의 장미는 사이사이 공간을 채우듯이 꽂아주었답니다. 햇박스의 큰 공간을 장미로 채우고 난 뒤 헬레보루스를 이용해서 군데군데 허전한 부분을 채워줬어요. 이후 스위트피로 색감을 추가를 해봤고요. 주황과 보라가 있으니 조금 세련된 느낌도 들면서 눈에 확 띄죠. 또 부족한 부분에는 브러싱 브라이드를 넣어서 마무리했답니다. 동래에서 오신 제이양의 햇박스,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나요? 여러분들도 토선생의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서 원데이 클래스, 취미반, 플로리스트반, 화훼장식기능사, 화훼장식기사 모두 배워보실 수 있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